정말 아름답게 꾸며졌으면 좋겠었어요. 그래요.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2025년 특별한 해로 저희한테 남을 것 같아요. 10주년이기도 했었고. 그래서 혹시 BGM 없나요? 네. 4개의 계절이 지나갔죠. 우리의 계절 어땠나요? 아름다웠나요?
네.
봄, 여름, 가을, 겨울 정말 열심히 정말 최대한 많은 추억 쌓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장난기를 빼고 말해 정말 진짜 열심히 했고, 그리고 정말 다시 돌아오지 않을 그럴 시기이다 보니까, 시간이다 보니까 최선을 다해서 좀 후회 없이 잘 보내보자 그런 생각으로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바쁘셨죠? 함께하느라. 우리 마이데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늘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진짜 종착지죠. The Present. 이 말이 되게 우리가 늘 이거를 콘서트 명으로 가져가고 있잖아요. 크리스마스 콘서트 때. 진짜 선물 같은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오늘은 더. 네, 오늘은 정말 살면서 잊지 못할 생일 중 하나가 될 것 같네요. 진짜 방금도 돌아다니면서 진짜 살면서 받을 축하 다 받은 것 같아요. 생일 축하해!
생일 축하해! 생일 축하해!
생일 축하해!
영현이 생일 축하받고 싶대요, 여러분!
아이, 고마워요!
동네 여러분! 생일 축하해, 강영현, 영케이, 강브라. <laughs>
네, 고마워. 고마워. 진짜 고마워요. 네. <laughs> 정말 고맙고. 그래서 이거를 가슴 깊이 간직하고 또 원동력 삼아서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한 사람을 위에 이렇게 응원을 해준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인 건데 그래도 시간을 내주시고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나와주시고 걸음을 해주시고 같이 불러주시고 들어주시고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. 정말 고맙고 그래서 앞으로도 2026년도 일단 최대한 행복하실 수 있게 그치만 또 건강과 행복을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챙기면서 그렇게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 감사합니다.